이거는 정말 어려운 문제야. 왜냐하면 어떤 경우가 모두 몇 가지일까요? 이걸 물어보는 문제라서 어려워. 하나라도 빼먹으면 틀리잖아. 하나도 안 빼먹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될까? 가장 큰 경우부터 가장 작은 경우까지 하나하나를 샅샅이 벌레 잡듯이 조사해야 돼. 아니면 가장 작은 수부터 가장 큰 수까지 샅샅이 벌레 잡듯이 조사해도 되고. 우리는 그 중에 어떤 방법을 쓸까? 읽어보면서 생각해보자. 1부터 6까지 적힌 주사위를 두 번 던졌습니다. 첫 번째 주사위 더하기 두 번째 주사위를 던졌는데 나온 눈수의 합이 9보다 큰 경우는 뭐가 있을까? 큰 거부터 해보자. 12가 나오는 경우 있겠지? 그리고 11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? 그리고 10이 나오는 경우도 있겠지? 그리고 9가 나오는 경우는 쓸 필요 없겠다. 9보다 큰 경우를 말하고 있잖아. 그럼 12가 나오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는지 조사해보자. 첫 번째가 6이 나오고 두 번째가 또 6이 나오는 경우는 더하면 12가 되겠다. 이거 말고 또 있어? 없네. 그 다음 조사할 것 11이 나오는 경우 첫 번째 주사위가 6이 나오고 두 번째 주사위가 5가 나오는 경우 11이 되겠다. 그렇지? 또 다른 경우 첫 번째가 5가 나오면 두 번째가 6이 나와서 합이 11이 되는 경우. 또 있나? 없지. 그래, 얘도 끝. 그 다음 10인 경우를 조사해보자. 큰 수부터 하나씩 내려가면서 해볼 거야. 6이 나왔을 때 두 번째 주사위가 4가 나오면 합이 10이 되겠다. 두 번째, 첫 번째 주사위가 5가 나오면 두 번째 주사위가 또 5가 나왔을 때 그때는 합이 10이 되겠다. 그리고 첫 번째 주사위가 4가 나왔을 때 두 번째 주사위가 6이 나오면 합이 10이 되겠다. 그렇지? 첫 번째 주사위가 3이 나왔을 때는 안 되지. 두 번째 주사위가 7이 나와야 되는데 7은 없잖아. 그럼 우리가 다 찾은 것 같은데? 세어보자. 한 가지, 두 가지, 세 가지, 네 가지, 다섯 가지, 여섯 가지가 나온다. 모두 다 구했어. 샅샅이 구했어. 어떻게 할 수 있었어? 합이 나오는 가장 큰 경우, 두 번째 큰 경우, 세 번째 큰 경우 이렇게 해서 가능한 경우를 다 쓴 다음에 하나하나 조사했어. 이걸 조사할 때도 첫 번째 주사위가 가장 큰 수가 나왔을 때 가장 큰 수, 두 번째 큰 수, 가장 큰 수, 두 번째 큰 수, 세 번째 큰 수 이렇게 가장 큰 거부터 작은 것까지 하나하나 샅샅이 조사를 해서 우리가 하나도 빼먹지 않고 답을 구할 수 있었던 거야. 어려운 문제야. 하지만 이런 문제가 나왔을 때 샅샅이 다 조사하면 돼.